이번 주 암호화폐 시장에서 가장 큰 화제는 바로 바이낸스 코인, 줄여서 비엔비였습니다. 비엔비가 무려 구백 달러를 넘어 사상 최고가를 찍었다는 소식인데요. 이건 코인 투자자뿐 아니라 뉴스에서도 다룰 정도로 큰 이슈였습니다. 비엔비가 뭔가요? 비엔비는 세계 최대 거래소인 바이낸스에서 만든 코인입니다. 쉽게 말해 바이낸스 거래소에서 수수료를 낼 때 비엔비로 내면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. 또한 신규 코인 상장 이벤트나 스테이킹 같은 서비스에 참여할 때도 비엔비가 필요합니다. 즉, 바이낸스 생태계 안에서 일종의 포인트 같은 역할을 하는 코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비엔비가 쓰이는 곳도 간단합니다. 비엔비 체인에서 거래 수수료를 낼 때 필요한 기본 토큰이고, 팬케이크 스왑 같은 디파이에서 스왑하려면 소량의 비엔비가 가스비로 들어가요. 평소에는 수수료가 몇 센트에서 일 달러 안팎으로 알려져 있어 초보자도 부담이 적습니다. 공급 측면에선 두 가지 소각 메커니즘이 핵심입니다. 분기마다 시장 상황에 따라 자동으로 소각하는 오토번이 있고, 블록이 생성될 때마다 가스비 일부를 바로 태우는 실시간 소각 비이피 구십오이 있습니다. 장기적으로 총 일억 개 수준까지 공급을 줄이겠다는 계획이라 희소성 스토리가 유지돼요. 이번 주에 왜 올랐나요? 비엔비가 급등한 이유는 큰 금융회사인 프랭클린 템플턴 디지털 자산 부문과 파트너십을 맺었다는 발표 때문이에요. 프랭클린 템플턴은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투자회사라서 이런 대형 기관이 바이낸스와 손잡았다는 사실만으로도 투자자들의 기대감이 커졌습니다. 아, 이제 기관 자금도 들어오겠구나라는 기대가 몰리면서 비엔비 가격이 빠르게 올라간 거죠. 투자자들이 체크해야 할 점. 하지만 가격이 오른다고 무조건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. 비엔비가 오르는 배경이 단순히 파트너십 발표 때문이라면 그 기대감이 현실로 이어지지 않을 경우 가격이 다시 내려올 수도 있어요. 또한 암호화폐 시장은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단기간에 오르락내리락이 심합니다. 초보 투자자라면 왜 올랐는지, 앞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코인인지 이 두 가지를 항상 체크해야 합니다.